안녕하세요. 채널이알 구독자 여러분, 원두식입니다. 오늘은 핫플레이스 성수동 카페거리에 위치한 카페 5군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성수동 카페를 검색하자마자 뜨는 순서대로 5곳의 카페에 다녀와 봤는데요. 하루에 카페 5곳을 털고 온 성수동 카페투어 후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방문했던 카페는 센느예요. 성수동 대형 카페로 1층은 카페, 2층은 편집샵으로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팝업 스토어를 했던 곳이라 인기가 많은 카페였는데요. 넓은 공간에 주차까지 가능해서 방문하기 정말 좋았어요. 비오는 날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카페가 화사한 분위기였고 줄지어 있는 매저 그라인더들을 보면 오, 여기 커피 좀 맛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은 다양한 디저트들까지 세팅이 되어 있어서 메뉴 고르는데 한참 고민했어요. 4가지 원두를 골라 마실 수 있었는데 확실히 커피 맛집일 것 같은 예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센느 슈페너를 고르고 디저트로 체리 초코가토를 선택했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정말 순삭하게 되는 그런 맛이었어요. 한마디로 센느가 센느했다. 두 번째로 방문했던 카페는 루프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인별그램 핫플로 셀프 스튜디오와 하늘 포토 스팟이 있어서 인싸들이 많이 찾는 카페라고 하던데요. 역시나 이날은 비가 오는 관계로 하늘 포토존은 문을 닫아서 구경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셀프 포토존은 재미있게 즐기고 인스타그램 통해서 무료로 사진도 받았답니다. 후지필름 카메라로 감성까지 챙길 수 있는 재미있는 카페였어요. 루프는 고를 수 있는 원두 종류도 다양했는데 역시나 커피가 궁금해져서 에스프레소, 루프라떼, 레모니카노를 선택했습니다. 확실히 레모니카노가 독특하더라고요. 신박함 그 자체. 음료도 좋았는데 놀거리가 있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기다가 온 카페 같아요. 한마디로 시간 순삭당하는 루프 카페. 세 번째로 방문했던 카페는 네모네입니다. 컨셉 한껏 녹인 카페로 이 카페에서는 동그라미는 취급 안 해요. 네모 가득해서 귀엽고 아늑한 지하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컨셉 가득한 인테리어와 분위기도 분위기지만 빙수와 케이크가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카페인데요. 메뉴는 고민도 안하고 그릭모모 빙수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go go, 통복숭아 속 그릭 요거트를 넣어 만든 그릭모모를 올려먹는 복숭아 빙수로 말도 안 되게 맛있어요. 복숭아가 몇 개가 들은 걸까? 가격이 전혀 아쉽지 않은 맛이었는데요. 사장님께서 촬영하느라 고생한다며 복숭아 파르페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서비스에 또 정말 감동. 제철 과일로 만드는 터라 계절마다 과일이 바뀔 수 있다는 점. 그래서 계절마다 방문하고 싶은 카페였습니다. 한 번만 간 사람은 없을걸. 무조건 또 간다. 네모네.
네 번째로 방문한 카페는 무브모브입니다. 하루에 카페 5곳이라니 다들 지쳐서 퀭했었는데 퀭한 두 눈을 번쩍 뜨이게 한 독특한 컨셉의 사진 맛집 카페였어요. 무브모브도 팝업 전시나 생일 카페 등으로 이미 유명한 곳인데요. 통창의 높은 천장이라 공간 자체가 개방감이 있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이었습니다. 메뉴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모브 슈페너, 모히또를 선택했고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즐기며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호호 무브모브. 다섯 번째로 방문한 카페는 묘사서울입니다. 앞에 소개한 카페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카페인데요. 빙수와 모나카가 핫한 가정집 같은 작은 카페였어요. 주택개조 인테리어로 차분하고 아늑한 분위기였는데요. 디저트 별개로 1인 1음료가 원칙인 카페라 아메리카노, 레모네이드, 레몬얼그레이 아이스티, 모나카를 선택했어요. 화이트 인테리어에 음료를 놓고 사진 찍으니 찍을 맛이 나더라고요. 한마디로 아늑함 그 자체 묘사서울. 카페 소개에 대한 정보는 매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알찬 콘텐츠로 만나요.